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자, 청소년 자세 교정 동작. 오늘은 앉아서, 우리 아이들 일어나기도 귀찮은 아이들도 많죠? 앉아서도 충분히 자세 교정 되니까요. 우리 하영이와 서윤이랑 함께 들어가 볼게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양반다리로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팔을 쭉 뻗을 거야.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등 뒤로 조였을 때 상체를 숙였다가, 그렇지. 상체를 다시 피면서 앞으로 손 크로스. 다시 펴서 조이고 카운터 들어갈게. 1, 꿍, 2, 후, 3, 후, 4, 후, 5, 후, 6, 후, 7, 후, 8. 한 번 더. 1, 후, 2, 후, 3, 후, 4, 후, 5, 후, 6, 후, 7, 후, 8, 후. 완전 잘했어요. 이번에는 되게 간단한 동작이지만 이 동작은 허리를 아이들 유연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니까 우리 허리 트위스트는 손등을 손바닥이 보이게끔 해서 반대쪽 다리에 놓고 쭉 틀 수 있는 만큼 틀었다가 1, 천천히 반대쪽도 2, 그렇지. 또 반대쪽 3, 늘렸다가 반대 4, 5, 그렇지. 6, 6 쭉, 그렇지. 7, 고개도 살짝 들면 더 좋아. 쭉. 8, 쭉. 한 번 더 가볼까? 반대. 1, 이번엔 조금 빨리 가볼게. 2, 빨리. 3, 그렇지. 4, 5, 6, 7, 8. 완전 잘했어. 허리가 시원하게 아이들 허리 운동 하시면 좋고, 이거는 어머님들, 뭐 부모님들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은 동작이에요. 요번에는 팔을 이렇게 손끼리 이렇게 모아. 그치, 요렇게 고립시켜 놓은 상태에서 우리 삼각형 트라이앵글만 생각하면 돼. 삼각형으로 어깨를 딱 찍었다가 가슴으로 삼각형으로 딱 만들어. 그렇지. 그리고 다시 딱 어깨 찍으면 삼각형, 다시 머리 위로. 자, 카운트 가볼게. 시작. 1, 후, 2, 후, 3, 후, 4, 후, 5, 후, 6, 후, 7, 후, 8. 계속. 1, 후, 2, 후, 3, 후, 4, 후, 5, 후, 6, 후, 7, 후, 8, 후. 오케이. 완전 잘했어요.
자, 요번에는 손을 이렇게 깍지를 이렇게 낄 거야. 깍지 껴서 쭉 앞으로 밀 때 중요한 건 이렇게 쭉 복부가 말아지면서, 그렇지. 복부가 말아져서 쭉 갈비를 모았다가 손을 쭉 앞으로 가져오면서 쭉 하늘 보기. 그렇지. 다시 그대로 깍지 낀 손을 반대로 바꿔서 쭉 다시 말았다가 다시 가슴으로 가져온 손을 쭉 밀게. 카운터 들어가 볼게. 다시 쭉 1, 2, 3, 4, 5, 6, 7, 8. 계속 1 말았다가 2, 3, 4, 5, 6, 7, 8. 잘했어. 자, 이게 동작은 허리를 말고 피면서 아이들 척추 건강과 굉장히 코어 중심에 좋기 때문에, 자, 이게 또 팔을 깍지 끼면서 돌리기 때문에 팔 운동에도 되게 좋은 동작이었어요. 자, 팔을 요번에는 또로로 이렇게 양팔로 벌릴 건데 이때 손목을 딱 꺾어서 flex로 꺾은 상태에서, 자, 이 flex로 꺾으면 좀 더 요 팔 오금이 좀 더 찌리찌리하거든요. 자, 그 상태로 우리 서클 크게. 이때 서클 돌릴 때 고개가 숙여지면 안 돼. 고개는 펴서 1, 8번, 2, 3, 오른쪽으로 4, 5, 6, 7, 8. 반대로 1, 2, 3, 4, 5, 6, 7, 8. 다시 오른쪽 1, 2, 3. 그치, 돌리고 돌리고 5, 6, 7, 8. 반대로 1, 2, 3, 4, 5, 6, 7, 8. 좋았어요. 이번에는 손바닥이 하늘로 보이게 쫙 이렇게 필 거야. 그 상태에서 살짝 이 팔꿈치를 살짝만 꺾어. 그 상태로 뒤로 보낼 거야. 등 뒤로. 이때 보낼 때도 고개를 살짝 들고 올려서 1, 박자, 2, 그렇지. 3, 뒤로 보내기. 4, 5, 6, 7. 계속 2, 2, 3, 4, 5, 6, 7, 8. 자, 아이들 맨날 수그려가지고 컴퓨터하고 핸드폰 하잖아요. 그래서 등과 어깨를 펴주는 동작이 진짜 탁월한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도 아이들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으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무릎을 이렇게 산으로 만들 거야. 산 모양 나오게 무릎 대고 쓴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어깨 넓이로 그죠? 벌려준 상태에서 우리 벌린 그 상태 뒤에 공간에 엉덩이 앉을 거야. 이 엉덩이 앉으면서 팔 올리고 다시 허벅지 하이파이브. 자, 그래서 우리 무릎 스쿼트 동작 들어가 볼게요. 시작. 1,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계속 후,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후. <laughs> 완전 잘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이번엔 다리를 이렇게 오므릴 거야. 오므린 상태에서 자, 오른쪽으로 그대로 엉덩이 퉁 떨어지면서, 자, 그럼 한쪽 엉덩이는 바닥에 닿고 있고 이쪽 엉덩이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엉덩이가 편하게 앉은 쪽을 향해서 쭉 늘릴게. 늘렸다가 어깨 선까지만 손 오면 돼. 시작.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옆구리 늘려주세요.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오케이. 자, 반대 다시 우리 일어났다가 이쪽 방향으로 이제는 통 떨어진 상태에서 자, 다시 가볼게. 시작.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자, 이 동작은 정말 이게 약간 뭐 요가 동작에도 이런 동작이 있는데 정말 골반, 아이들 틀어진 골반이랑 허리, 옆구리 다 동작이 굉장히 스트레칭되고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 세트씩 더 갈 거야. 다시 또 섰다가, 자, 맨 처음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서 있는, 그러니까 무릎으로 대고 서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냥 하면은 또 엉덩이가 약간 짝꿍댕이처럼 이렇게 잘못 앉아질 수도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한 상태에서 천천히 옆으로 앉아볼게. 꽁. <laughs> 그렇지. 자, 그 상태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시작. One, 후, two, 좋아, 후, three, 후, four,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오케이. 자, 반대도 또 섰다가, 자, 이쪽으로 꽁 떨어질게. 그렇죠. 준비, 시작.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six, seven, 후, eight, 후. 좋아요. 자, 이번엔 마지막 동작. 우리 다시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자, 이번엔 우리 다리 찢기처럼 이게 쭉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렇지. 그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아까 스쿼트보다 앉는 것보다 해서 손바닥을 우리 개구리 슬라이딩 할 거거든. 쫙 개구리 손처럼. 그렇지. 다리를 무릎에 올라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좀 더 뒤로 보내. 그 상태로 우리 이렇게 슬라이딩 할 거야. 자, 하영아 더 벌릴 수 있어. 그렇지. 시작. One, 앞으로 후.
개구리 되듯이 후, 3, 후, 4, 후, 5, 6, 7, 8 계속 2, 그치, 골반 밀고 2, 3, 4, 5, 6, 7, 8. 오케이. 자, 완전 잘했어요. 자, 오늘 동작은 우리 하영이, 우리 년 멤버인 하영이와 우리 새로운 얼굴 우리 서윤이가 함께 이제 청소년 체조를 맡아서 할 건데요. 자, 청소년 자세 교정은 정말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키 성장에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그 올바른 이 자세여야지만 우리가 바르게 또 몸의 비율도 맞춰서 클 수 있으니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하영이와 서윤이 함께 또 운동 같이 할게요. 안녕!